안녕하십니까. 상속증여 전문 세무사의 5분 강의 세무사 임양균입니다. 오늘은 상속 또는 증여가 이루어졌을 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죠. 이 자산을 얼마짜리 재산이냐에 따라서 상속세 또는 증여세가 크게 달라질 거예요. 만약에 소득세다. 여러분들이 어떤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낸다 그러면 일정 기간 동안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낼 거예요. 하지만 우리 상속이나 증여세의 경우에는 재산에 대해서 재산이 배우자, 세대 간 또는 자녀, 배우자는 세대 내에서 또는 자녀, 세대 간에 이전할 경우에 그 상속 증여세를 평가해서 그 가액에 세율을 적용해서 상속 또는 증여세를 신고하고 납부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. 근데 과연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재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. 그래서 질문을 먼저 보시면 아버님이 돌아가셨죠. 돌아가셨을 때 갖고 계신 아버님의 재산이 상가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토지가 있었다 라고 했을 때 이것들이 어떻게 평가되느냐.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마 상가는 아, 내가 얼마에 팔 수 있지. 상가의 시세, 아파트도 대략 우리 단지 얼마짜리 아파트지 라고 아실 거예요. 토지도 대략 이거 팔면 얼마지 라고 아실 거예요. 하지만 이 금액이 과연 우리가 상속세 또는 증여세 평가할 때 그 과표 산정의 금액이 되는지는 우리 법령을 통해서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우리 상속증여세법상 60조 1항에 보시면 상속개시일, 증여의 경우에는 증여일 현재 시가로 보게 돼 있어요. 시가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시세랑은 좀 다른 개념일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우리 상속세의 경우에는 돌아가신 시점으로부터 전 6개월, 후 6개월 내에 발생한, 또는 증여의 경우에는 전 3개월, 후 3개월 이내, 이걸 평가 기간이라 그러는데, 그래서 총 상속의 경우에는 전 6개월, 후 6개월에서 12개월 내에 발생한 이런 매매, 감정평가 기관이 또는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한 감정가액 또는 이런 공익 목적으로 공공기관이 수용을 했다 등등 이런 그 시가를 산정할 수 있는 근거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그 가액을 상속세 또는 증여세의 그 시세로, 시가로 봅니다. 하지만 이런 내역들이 없다, 전혀 매매도 없었고 등등의 거래 내역이 없었다라고 하시면 60조 3항에 보시면은 이런 법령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 세법에서 61조부터 65조까지 규정된 방법으로 평가하도록 한 가액을 시가로 본다라고 되어 있어요. 즉 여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가의 경우에는 어떻게 기준시가를 산정하는지, 기준시가라는 그 우리 기준시가라고 하는 우리 공공기관들이 우리 재산을 평가할 때 하는 기준, 위치 등등을 산정해서 평가하는 그 기준들이 있어요. 여기에 이제 토지의 경우에는 공시지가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앞서 보신 건 이 상가의 경우에는 아마도 이 상가에 대한 특별한 거래, 매매나 감정이라든가 등 수용이라든가 이런 가액이 없다라고 하시면 보통의 기준시가, 시가보다는 아마 다소 낮을 거예요. 한 60, 70% 정도 상가의 기준시가로 평가가 될 거고요. 아파트의 경우에는 대부분 동일 단지에 동일 기준시가에 해당하는 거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가에 준해서 평가가 될 거예요. 토지도 마찬가지로 토지의 경우에 만약에 매매나 등 해당 그 필지에 대한 토지 매매, 수용 등의 그런 거래가액이 없다라고 하시면 공시지가로 평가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우리 재산가액이 아버지가 재산이 뭐 예를 들어서 50억이다 라고 하는 그 금액과는 좀 더 낮은 금액으로 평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즉 상속증여세를 평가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속증여세가 매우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앞서 보신 것처럼 세법에서 우리 법령에서 보신 것처럼 뭐 최근에 뭐 매매 또는 감정, 뭐 수용, 또 공매, 경매 등 가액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주의해서 그 가액들이 우리의 상속 또는 증여세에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므로 그 가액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 증여 시점을 지연시키다든가 속행을 통해서 오히려 전략을 짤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전문가 통해서 또는 그 증여 또는 그 상속 시점을 기준으로 그 해당 그런 거래가액들이 있는지 면밀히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